살아계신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이 행하신 일이 참으로 크고 놀랍습니다. 우리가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말씀을 통해서 계시로 믿음으로 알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능력이 역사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자신을, 우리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들을 새벽 이슬 같은 귀한 주님의 자녀들로 즐거이 헌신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신 것을 감사합니다. 성령님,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붙드셔서 영광에서 영광으로 은혜 위에 은혜로 나아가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삼월 칠일 화요일 말씀을 실제 같이 읽겠습니다. 제목 읽으시죠. 하나님의 지시에 담긴 진리를 이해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직접 지시하실 수도 있고 또는 교재 가운데 젖먹이와 어린아이 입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수 있고 또 강단 메시지나 또 이런 걸 통해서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시에 담긴 진리를 이해하십시오. 즉 하나님의 말씀에만 응답하십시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성경 말씀 읽겠습니다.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내 생명이니라. 훈계를 굳게 잡아서 놓치지 마라. 훈계를 놓칠 수 있다는 거죠. 어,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쓰지 않으셨겠죠. 훈계를 빼앗길 수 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지시를 놓치도록 하려고 하는 자극들, 도전들 이런 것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굳게 잡아야 됩니다. 자기의 똑똑함, 경험들 이것들을 기꺼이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되죠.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인도하시되 매번 똑같은 방법으로 인도하시지는 않습니다. 영적인 원리는 같지만 그때그때 상황과 환경과 사람들이 달라지기 때문에 방법은 매번 달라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당신은 신성한 지시의, 즉 하나님의 지시의 영성을 이해해야 합니다. 신성한 지시는 당신의 삶을 위한 것이므로 언제나 진지하게 받아들이십시오. 영적인 진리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여 분노의 자신을 내어준 모세의 안타까운 실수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약속의 땅으로 이끄는 여정에서 큰 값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모세가 사실 그래서 하나님께 나도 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니까 안 된다 하면서 너는 멀리서 그 땅을 바라보기만 해라. 여기서 보여주는 그 약속의 땅은 가나안 땅이 진짜 약속의 땅이 아니고 그리스도 안 시온이 하늘의 도성이 우리의 진짜 약속의 땅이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죠. 민수기 이십 장 팔 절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반석에게 명령하여, 반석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마신 물을 내게 하라고 지시하셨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반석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반석에게 말하지 않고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쳤습니다. 물이 나오긴 했지만 하나님은 모세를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왜 그런 거죠? 이스라엘이 거듭거듭 거역하고 반역하고 그랬기 때문에 거기에 마음이 상했습니다. 마음이 상해서 내가 이 반석에게 물을 내라고 할 거냐 하면서 바위로, 바위를 반, 지팡이로 두 번 쳤죠. 그러자 물이 펑펑 나왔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육 절에 기록되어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이전에 반석을 쳐서 물이 나오게 하라고 지시하셨습니다. 그때는 반석을 치게 하셨죠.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반석은 두 번 쳐서는 안 됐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반석은 저희를 따르는 그리스도다라고 말씀하시죠. 처음에 반석을 침으로 그리스도가, 즉 반석이 깨어졌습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달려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두 번 달려 죽지 않으십니다. 단번에 영원히 우리 속죄를 완성하셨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반석은 두 번 쳐서는 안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반석은 그리스도를 뜻합니다. 그리스도는 단 한 번만 쳐져야 됐습니다. 단 한 번만 그 몸이 찢겨야 됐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셔야 했습니다. 이후에는 그분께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함으로, 즉 말함으로 원하는 것을 구해야 했습니다. 할렐루야. 예, 주님의 구원은 단번에 영원히 속죄 이루신 그런 완전한 구원입니다. 모세가 반석을 두 번 치며 불순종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물은 나왔습니다. 예, 우리가 말씀대로 행하지 않았을 때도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원하는 결과를 얻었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했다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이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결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결과를 얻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것, 하나님 보시기에 기쁘시게 하는 것, 즉 믿음이, 믿음으로 행하는 게 중요합니다. 믿음은 말씀대로 말씀 위에서 달려가는 게 믿음이죠. 아버지께서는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지 주목해야 합니다. 뭐 다른 영적인 지시를 예를 든다면 아시리아 수리아의 군대 장군인 나아만이 문둥병에 걸렸습니다. 그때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의 한 작은 여자아이가, 어린 여자아이가 자기 주인의 그 안타까움을 불쌍히 여겨서 당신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갈 수만 있다면 당신은 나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을 듣고 엘리사에게 찾아오죠. 근데 엘리사는 그를 만나주지도 않고 그냥 요단강에 가서 몸을 일곱 번 담그고 나오면 깨끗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니까 나아만이 화를 내죠. 이 요단강보다 더 깨끗한 물이 있는 강이 시리아에는 많은데 왜 여기서 씻으라고 하냐, 이 흙탕물에 씻으라고 하냐 하면서 화를 내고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그때 다시 정말 지혜로운 그 여종이 종에게 다시 간청을 하죠. 선지자가 이것보다 훨씬 더 어려운 걸 하라고 하면 하지 않겠습니까? 말씀대로 해보십시오. 그래서 말씀대로 했고 그는 어린아이 피부와 같이 완전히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통한 영적인 지시이든 우리가 말씀을 읽으면서 받게 된 영적인 지시이든 영적인 지시를 귀히 여기십시오. 성경은 말합니다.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라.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라. 누가 뭐라고 도전하든 뭐라고 자극하든 상황과 환경이 어떻게 바뀌든 말씀은 진리입니다. 말씀의 지시에, 말씀의 지시에만 응답하기로 반응하기로 우리는 결단합니다. 마지막 단락입니다. 성경의 기록은 우리의 교훈, 우리의 삶을 위한 것입니다. 영적인 이해와 영적인 지혜를 훈련하십시오. 영적인 지혜를 훈련하십시오. 말씀대로 행하는 게 영적인 지혜를 훈련하는 겁니다. 성령 안에서 행하는 걸 연습하십시오. 그것이 당신의 부르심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할 때, 즉 성령 안에서 행하는 걸 연습하며 그것이 숙달될 때 모든 일에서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말씀의 지시 안에 있는 진리를 이해하고 행하십시오. 할렐루야. 아멘. 참고 성경 구절입니다. 로마 십이 장 일 절 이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 즉 생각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입증해 내도록 하라. 아멘. 벌써 일 장 구 절 십 절입니다. 우리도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영적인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모든 영적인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그 거룩하고 온전하고 기뻐하시는 뜻을 아는 것으로 충만하게 되기를 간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께 합당하게 행하고 먹든지 마시든지 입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그런 삶을 살게 하셨습니다. 예. 말씀보다 더 똑똑해지려고 하는 우리의 생각들, 경험적인 지식들 또는 학문적인 과학적인 지식들 또는 전문가 말들, 이런 것들을 말씀의 권위에 복종시키는 훈련을 우리는 날마다 하고 있습니다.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모든 지혜와 영적인 이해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아는 지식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주께 합당하게 행하며 범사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나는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을 아는 지식 안에서 자랍니다. 모든 시기와 모든 장소 그리고 모든 환경에서 하나님의 지혜 가운데 걸으며 아버지께 영광과 찬송을 찬양을 돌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성령님께서 말씀의 실제를 통해서든 또는 내가 기도하는 걸 통해서든 방언기도를 통해서 우리 영에다가 어떤 감동을, 어떤 지시를 하실 수 있습니다. 예, 그것들을 놓치지 말고 이미 기록된 말씀과 일치하는지 확인하면서 영적인 지시에 민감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위로부터 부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지혜가, 기름 부음이 우리를 덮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